네, 안녕하세요. 유이쌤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74페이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과 원자 번호가 연속이고 바닥 상태인 원자다라고 했어요. 얼마나 thank you야. 일단 원자 번호 연속이기 때문에, 그죠? 하나만 찾으면 세 개 후보군이 나올 거고요. 바닥 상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오비탈에 대한 정보가 나왔을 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 원자 번호는 X, Y, Z 순서다. 친절한 문제입니다. 자, 그랬을 때 기역과 니은은 각각 S 오비탈 들어있는 전자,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다라고 기역, 니은도 뭔지 알려줬어요. 자, 그랬을 때 Z에서 니은 빼기 기역이 2다라고 했거든요. 그럼 니은은 뭐예요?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고 기역은 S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 그 차이가 2다라고 문제에서 줬습니다. 자, 그럼 일단 P 오비탈에 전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Z라는 원자는 2주기 이상이어야 되겠죠? 자, 그랬을 때 2주기에서 P 오비탈에 들어가려면 S 오비탈에는 무조건 전자가 4개는 채워야 돼. 그치? 여러분 이거 바로 될까요, 여러분? 1S, 2S. 일단 P 오비탈까지 전자가 가려면 바닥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4개는 채워야 가능한 거죠. 그죠? 그랬을 때 이제 P 오비탈에 들어갈 수 있는 전자의 수는 1개에서 이제 6개까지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얘가 3주기 원소로 넘어간다면 S 오비탈은 이제 여기다가 그릴까요? 3S, 3P까지 이제 넘어간 거예요. 그러면 S 오비탈은 이제 5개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6개 될 수도 있어요. 그쵸? 여기를 다 채우고 5개, S 오비탈 5개 들어간 거야. 자, 이때는 여기가 지금 다 안 찼기 때문에 P에는 전자를 채울 수 없잖아요. 그럼 이때 가능한 P 오비탈은 그대로 6개가 될 거고요. 만약에 이제 3S를 다 채워서 S 오비탈 총 6개가 됐을 때에는 그때는 이제 여기 P 오비탈에 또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P 오비탈의 개수는 7부터 12개까지 가능해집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주기 S 오비탈이 이제 7개, 8개 가능할 건데 어차피 우리는 20번까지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때 P 오비탈은 12개로 이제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여기서 4S까지 해서 하나, 둘 채워서 20번에서 끝나는 거기 때문에 12개로 고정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P 오비탈에서 S 오비탈 빼가지고 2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한번 따져보면은 이제 P에서 얘를 빼야 돼요. 그럼 6에서 4를 빼가지고 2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P 오비탈 전자, S 오비탈 전자 빼서 6 빼기 4는 2 이렇게 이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누구냐면 6개, 4개 채운 총 10개짜리 채운 10번 네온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빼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여기 8에서 또 6을 빼주면 2가 나오죠. 여기 좀 지울까요? 여기 지워버릴게.
그래서 이제 8 빼기 6으로 가서 이제 2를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전자가 총 14개니까요. 14번 규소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2를 만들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럼 Z는 이제 후보군이 나온 거야. 네온 아니면 규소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Z가 이제 네온이라면, 자, 원자 번호는 연속이고 X, Y, Z 순서니까요. 여기서 플루오린, 산소, X, Y가 이렇게 후보군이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이제 규소라면, 만약에 Z가 규소라면 이제 X, Y는 어떻게 되죠? 얘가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이렇게 순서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마지막 홀전자는 Y가 더 많아야 된다. 이걸 이용하면 되겠죠. 자, 얘는 16, 17, 18족이니까 홀전자 수가 2, 1, 0이 될 거고요. 얘는 2족이니까 0, 1, 2 이렇게 홀전자 수가 구해집니다. 자, 그랬을 때 Y가 X보다 많으려면 여기는 안 되네요. 그죠? Y가 X보다 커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X, Y, Z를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로 나온 거예요. 전부 3주기 원소다. 네, 맞고요. Z는 홀 전자수가 2개니까 니은은 틀렸고요. 자, Y는 이제 알루미늄인데, Y는 알루미늄인데 이 녀석의 P 오비탈에서 S 오비탈 전자수를 빼봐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13번이니까 한번 써봐요. 1s2, 2s2, 2p6, 그 다음에 3s2, 3p, 1 이렇게 이제 되겠죠. 3주기, 13족이 되니까요. 그러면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가 총 7개고요. 그 다음에 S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가 총 6개이기 때문에 1개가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이고요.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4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상태라고 줬고요. Thank you인 거예요. 바닥 상태 나오면. 그 다음 XYZ 나왔고 홀전자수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XYZ 후보군을 찾은 다음에 요거에 맞게끔 마지막에 설정해주면 되겠네요. 자, X 보니까 전자가 2개 들어있는 S 오비탈이 2개래. 그러면은 1s2, 그죠? 1s2. 그 다음에 2s2 이렇게 해서 S 오비탈 전자 2개 들어있는 거 2개를 맞춰줬고요. 그 다음 P 오비탈은 2개 들어있는 애가 3개라고 했으니까 이 P 오비탈 전자 3개를 전부 채웠네요. 그죠? 그러면 X는 얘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에 만약에 3s의 전자 하나를 채워. 그러면 요거 그대로 만족하죠. 왜냐면 S 오비탈 2개 들어있는 S 오비탈 그대로 2개니까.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제 네온 아니면은 나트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Y로 해볼게요. Y는 전자 2개 들어있는 S 오비탈 1s2고 P는 아예 안 들어있나 봐. 그죠? 여기 2s를 다 안 채웠기 때문에. 그럼 얘는 이제 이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2s의 전자를 하나 채운 애일 수도 있고, 그죠? 헬륨일 수도 있고 리튬일 수도 있고 지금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되는 거예요. 자, Z는 1s2, 2s2, 그죠? S 오비탈 다 채운 거 두 개라 그랬고 P 오비탈이 지금 전자가 두 개가 찬 게 두 개라 했잖아. 그럼 지금 요 상태란 얘기죠. 요 상태란 얘기죠. 그래서 2p5 바로 찾을 수가 있고요. 누구예요? Fluorine이다. 바로 찾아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제 홀전자수 가지고 해볼게요. 얘는 홀전자수가 17쪽이니까 하나잖아요. 얘가 하나니까 얘도 홀전자 하나여야 되고 얘는 빵개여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얘는 헬륨 아니면 리튬이라 그랬는데 홀전자수가 하나려면 얘는 이제 리튬이 돼야 되겠죠. 리튬이 돼야 홀전자 한 개가 될 거고, 자, 얘는 네온 아니면 나트륨이라 그랬는데 홀전자가 빵개가 되려면 네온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네온, 리튬, 플로린 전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주기 원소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전부 다 이주기네요. 그죠? 그러면은 세 가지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원자가 전자수는 보나마나 Z가 지금 17쪽이기 때문에 Y보다 크죠. 그래서 얘는 맞고요. 자, 전자가 한 개 들어있는 오비탈 수는 Z는 지금 하나죠. 여기 2P 하나 비었습니다. Z가 한 개고요. X는 지금 보시면 네온이어가지고 다 꽉 찼습니다. 그죠? 그래서 octet 규칙 만족해서 빵개이기 때문에 Z가 X보다 1만큼 크다 그러면 맞는 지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3, 4번 문제 풀어보았고요. 쌤이랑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